라임튜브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토카월드를 할 건데요. 저번에 뽀뽀가 아팠죠.
주인님이 왜 이렇게 안 오시지? 음, 누나도 보고 싶고.
병아리들과 함께 논다.
히히, 재밌다, 재밌어.
여기에 미생물이 숨어 있었다. 거기에 뽀뽀는 들어가게 되고 미생미생.
아이, 갑자기 막 몸이 아프다 뭐.
네, 라임이가 들어온다. 어, 뽀뽀야, 어디 아파? 왜 그래? 빨리 씻자. 씻었지만 뽀뽀는 계속 끙끙 앓게 되고. 아이고, 어쩐대. 그날의 밤이 되었습니다. 아이고, 뽀뽀가 나와야 될 텐데. 화장실에 다녀온 라임. 열은 조금 내렸나? 어, 뜨뜨뜨뜨뜨뜨. 어, 손이 익겠어.
아유, 무슨 일이야, 라임아.
뽀뽀가 열이 엄청나게 나.
어디 보자. 오, 뜨거워. 손이 딜 뻔했네.
왜 그래?
뽀뽀를 병원에 데려가야 될 것 같아, 라임 엄마.
열이 엄청나네. 가자, 뽀뽀야.
어, 그래, 그래, 빨리 가자.
그래서 병원에 가게 됩니다.
응급실로 빨리 가자, 응급실로. 어여, 어여.
무슨 일이신가요? 아까 전부터 뽀뽀가 계속 열이 펄펄 나요. 열을 재봐야 할 것 같아요.
저쪽으로 눕히세요. 일로, 일로, 일로. 자, 자, 자.
네네.
자, 간호사, 열을 좀 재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. 열이 엄청나게 높은데요?
어? 몇 도인데 그래?
이걸로도 측정이 안 돼요.
아, 큰일이군. 어, 심박을 좀 재볼까?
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.
아니, 이럴 수가.
네? 무슨 일이죠?
저 이 아이가 지금 불치병에 걸렸습니다.
어제까지만 해도 뽀뽀는 엄청나게 건강했다고요.
미생물에 감염된 것 같아요. 약이 없어요. 일단 응급조치로 해열제랑 진통제를 처방해 드릴게요. 간호사 빨리 진통제랑 처방제를 좀 놔주게. 어, 열이라도 내려야 되니까.
네. 이리 와. 이걸 해야지 안 아프다니까. 제가 뽀뽀를 들고 있을게요. 뿅. 뿅. 아유, 괜찮아, 뽀뽀야.
뽀뽀를 좀 입원실에다가 놔서 경과를 좀 봅시다.
네, 알겠습니다. 흐, 저 여기 들어가 있어. 선생님, 어떻게든 살릴 방법이 없을까요?
아, 안타깝지만 지금 의료기술로는 힘들 것 같아요.
아, 제발요. 뽀뽀 좀 살려주세요. 아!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전설에 의하면 어떤 불치병이라도 나을 수 있는 강아지 약이 있다고 하던데.
전 당장 찾으러 가야겠어요. 지금 일 분 일 초라도 아까워요. 그래서 라임이는 약을 찾으러 떠났다고 한다.
자, 여러분, 과연 뽀뽀의 불치병을 날 수 있을까요?
그... 후, 후, 휴.